안녕하세요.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. 오늘은 김포 한강신도시 단독주택을 분양하고 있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할 단독주택은 대지 면적은 49평이고요. 건물 면적은 다락방을 포함해서 실면적 58평입니다. 그리고 도시가스와 상하수도 시설이 들어오는 기반이 잘 갖춰진 단독주택입니다. 영상 출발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할 타입은 이 집입니다. 두 개의 집이 나란히 붙어 있고요. 듀플렉스 구조는 아니에요. 따로따로 단독주택이고, 주차는 요 앞쪽에 한 대 하셔도 되고 요 안쪽으로는 한 두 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단독주택 단지니까요. 여기 앞에 이 도로가 6m가 넘으니까 붙여서 하시면 세대당 두 대씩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이쪽은 주방에서 나오는 테라스고요. 저 앞쪽에 거실에서 나가는 테라스도 있습니다. 이 진입로에 디딤석 잘 되어 있고요. 여기가 이제 거실에서 나오는 테라스예요. 이쪽 테라스도 나가시면 이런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수도 시설도 이쪽에 수도까지 다 있고요. 여기 뒤에 잔디밭도 작지만 잔디밭도 이렇게 있고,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일단 외부에는 게이트맨 번호키가 되어 있어요. 지문 인식까지 되는 번호키가 이렇게 되어 있고, 전실인데요. 전실은 뭐 꽤 작진 않습니다. 그리고 지금 3칸짜리 신발장이 있고, 전신거울을 이렇게 둬서 나가기 전에 옷 매무새를 정비할 수 있게 해놨고요. 근데 일괄 소등장치가 안 보여요. 삼연동 중문을 열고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들어오시면 이 왼편에는 주방과 화장실이 있고, 정면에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, 이 오른쪽에 거실이 있습니다. 주방과 거실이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네요. 그리고 일단 이 바닥은 격자무늬 강마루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. 요즘에 격자 무늬로 하는 집들이 늘어나는 추세네요. 이 거실은 작지 않습니다. 크기가. 제가 이 크기는 자막으로 표시하겠습니다. 그리고 모든 창이 다 시스템 창이 되어 있어요. 지겐 시스템 창이고요. 이중 창보다 더 방음이랑 단열이 잘 되는 시스템 창이죠. 틸트 기능도 되고요.
주방과 화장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현관에 들어오시면 바로 왼편에는 게스트 화장실이 있어요. 여기에는 건식으로 세면대가, 손을 씻을 수 있는 세면대가 이렇게 있고, 이 정면에 변기가 있는 화장실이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. 여기도 시스템 창이 있어서 환기는 잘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오른편에 보일러실이 있어요. 여기는 세탁기가 들어갈 정도의 크기는 아니고요. 그냥 작은 창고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린나이 1등급 대용량 들어가져 있고요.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아래에는 뭐 복층 빌라라든지 복층인 집들은 다 이렇게 수납장으로 창고로 작은 창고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오늘 이 집 주방 주부님들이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. 주방이 뭐 작지도 않아요. 주방과 다이닝룸이 같이 있고, 그리고 창이 3면이 다 있어요. 일단 이쪽에는 이제 폭이 좁으니까 김치냉장고, 스탠드 김치냉장고를 놓으시면 될 것 같고, 이쪽에도 시스템 창, 큰 창이 있고, 전면부에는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큰 창이 있고, 저기도 환기창이 큰 창이 있고, 싱크대 쪽에도 시스템 창으로 틸트 기능이 되는 창이 저렇게 있어요. 그래서 환기는 잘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는 이 디자인 후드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. 이게 사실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. 환기력이 그렇게 좋지 않은데 창이 많아서 환기는 잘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3구짜리 인덕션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모든 이 주방 제품 모두 다 한샘 제품입니다. 이것도 그냥 서랍장이 아니고 이렇게 시스템 선반이 다 있고, 또 그렇고, 그리고 여기 광파 오븐 레인지, 여기까지 기본 옵션입니다. 스탠드 냉장고는 이쪽에다 놓으시면 돼요. 여기는 뭐 이 폭이 넓어서 제일 큰 냉장고가 97cm인데요. 그거보다는 훨씬 더 넓어 보입니다. 그리고 여기 지금 요 싱크대 이 밑에 발 스위치가 있어요. 이걸 누르시면 물이 나오고, 지금 겨울이라서 물을 잠가놔서 이 정도 나오네요. 누르면 발 스위치가 있고, 그리고 여기 이런 터치도 있어요. 이렇게 누르시면 물이 나오고, 이렇게 누르시면 물이 꺼지고, 그리고 이 전면에 수납장이 굉장히 많습니다. 다 한샘 제품이고요. 일단 여기는 밥통과 전자레인지를 같이 놓을 수 있게 더 깔끔해 보이네요. 두 군데가 한 군데로 같이 해놓으니까 밥통이랑 전자레인지를 같이 놓으시면 될 것 같고, 여기도 다 시스템 창으로 시스템 수납장이에요. 이 하부장도 다 시스템 수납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주방 쪽에 있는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여기 이 테라스는 넓지는 않아요. 그냥 식사 후에 나와서 차 한잔 할 수 있는 그 정도 크기입니다. 여기는 세 개의 방이 있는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그리고 주방 쪽에는 바닥이 폴리싱으로 되어 있어요. 논슬립 폴리싱으로 되어 있고, 그리고 도시가스가 들어오고 모든 방과 거실에는 다 온도 조절기가 다 별도로 있습니다. 2층에 올라오시면 정면에는 메인 화장실이 있어요. 욕조까지 들어가져 있는 넉넉한 크기의 화장실입니다. 욕조가 작은 사이즈 욕조가 아니고 그냥 일반 사이즈, 보통 사이즈 욕조가 이렇게 들어있고, 세안용품이나 화장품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핸드폰을 이렇게 꼽을 수 있는 핸드폰 거치대가 있네요. 2층으로 올라오시면 바로 입구 쪽에 중간 방이 이렇게 하나 있어요. 지금 현재 에어컨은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 에어컨은 곧 다 설치가 될 겁니다. 이쪽에도 큰 시스템 창이 있고 이쪽에도 창이 또 있어서 같이 열어놓으면 환기도 잘 되고 여름에도 시원할 것 같습니다. 방마다 다 온도 조절기는 잘 있고요. 그리고 세탁실이 여기 있습니다. 여기에 세탁기 한 대 놓으면 될 것 같아요. 세탁기 자리는 여기 있고, 그 가운데 방 사이즈는 제일 작아 보이는데요. 이 방에는 저렇게 두 칸 반짜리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실제로 사용하기에는 더 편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방에서도 저 앞에 공원 전망이 나오고 좀 전에 방에서도 공원 전망은 다 나왔습니다. 그리고 부부가 사용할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방은 작지 않습니다. 이 방은 꽤 넉넉한 크기의 방이고요. 붙박이장도 4칸짜리, 문이 8개 달려있는 4칸짜리 붙박이장이 이렇게 크게 있고요.
오늘 전체적으로 집이 깨끗해 보여요. 꽤 이쁩니다. 그리고 이 안방에 있는 화장실은 거실 화장실보다 더 큰 것 같아요. 욕조만 없지. 여기 샤워 부스까지 있고 여기 샤워기까지 달린 큰 안방 화장실입니다. 여기도 세안용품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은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우리 아이들의 놀이터가 될 다락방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다락으로 올라왔는데요. 오늘 소개할 타입은 참 쓸모가 있는 다락인 것 같습니다. 층고도 높고요. 일단 여기는 제가 손을 이렇게 올려야 닿아요. 한 2m 가까이 될 것 같아요. 이쪽도. 이쪽은 말할 거 없고, 한 이만큼 와야 제 머리가 요만큼 와야 제 머리가 닿으니까 이 공간도 활용을 잘 할 수 있어요. 충분히. 그리고 이렇게 시스템 창도 여기 또 있고, 그리고 요 다락에도 이렇게 지붕에다가 창을 내서 더 밝게 보이고 밤에 별도 볼 수 있고, 저쪽 낮은 부분에는 수납장을 저렇게 짜놓으셨고, 이 다락에 방이 두 개나 있어요. 이쪽도 작지 않습니다. 웬만한 부분은 다 서서 다닐 수 있고요. 꽤 큰 방이 있어요. 밑에 층 3개, 위에 다락방 2개, 방 5개가 되는 거예요, 이거는. 이쪽은 방금 소개한 방보다 훨씬 더 큰 방이 이렇게 있어요. 식구가 많으신 분들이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고, 아니면 아이들을 이 공간을 잘 활용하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. 이 방에도 천장에 이렇게 하늘을 볼 수 있는 창을 만들어 놨습니다. 오늘 소개할 단독주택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다른 현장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